지난 사람과 첫사랑을 이루어질 수있는 사랑이자 스쳐가는 인연이라고 말하고 있다 하지만 우리의 이야기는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첫사랑과는 다르게 지금까지도 계속 이어지고 있다 이 이야기는 누군가는 기적이라고 부르기로 하는 우리만의 이야기이다 i <laughs> you 생각보다 잘 맞았던 우리는 빠르게 친해졌고 그렇게 여러 날들이 흘러간다. thank 사실과 지금까지 같이 있었던 여러 추억들이 엉켜 내 마음속을 복잡하게 하였다. 하야트에게 힘든 일상 속에서 유일하게 날 버티게 해줘서 고마워. 함께 있어주지 못하고 이렇게 무심하게 떠나버리게 되어서 미안해. 그리고 많이 좋아했어. 3년 만에 인연을 흘러 다시 엄 기적이 를 기다리는 하해카르 Thank you.